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네. 네, 저희 다섯 주째 강단 본문 말씀으로 이사야서 육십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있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우셨다는 부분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가 뭘 열심히 노력하고 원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지명하셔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한 파수꾼으로 세우셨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우리 인생에 대한 모든 결론을 내리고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성공을 쫓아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과 우리의 가장 큰 차이, 차이점이 됩니다. 세상은 성공하기 위하여 열심히 공부하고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은 하나님 떠난 인간에게 수고하여 땀을 흘려야 땅의 소산을 먹을 것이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과도 부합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우리는 조금 다른 성공의 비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우리 인생을 향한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은 오늘 성경 본문에서 확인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파수꾼으로 우리를 이 땅에 세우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말씀을 통해 깨달은 우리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성공의 비밀이 됩니다. 이를 위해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셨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어떠한 지위나 성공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치열하게 노력하고 경쟁하여 쟁취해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먼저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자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에 필요한 모든 하늘나라의 배경과 보좌의 능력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무엇인지 제대로 들을 기회가 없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기 때문에 이러한 축복을 놓친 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우기 위하여 부르셨기 때문에 이미 우리에게 파수꾼으로 설 수 있는 모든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땅끝까지 증인이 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비밀의 가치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니 어영부영 내 힘으로 살아가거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내 삶은 내 삶이고 이렇게 분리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회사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 필요한 예산을 모두 편성하고 이를 수행할 직원을 세웠는데 이 직원이 자기가 그 프로젝트를 수행할 돈이 없다고 걱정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회사에서는 이미 필요한 예산을 할당해서 법인카드를 줬는데 이 직원은 자기 통장에 돈이 없어서 이 일을 할 수 없다고 혼자 속이 타서 끙끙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리석고 안타까운 상황은 때때로 말씀을 놓친 우리 삶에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성취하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시려고 모든 상황을 이끌어 가시는데 그런 하나님의 본래 계획을 놓치는 순간 우리는 눈앞의 현실에 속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세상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와는 다른 원리로 돌아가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나님 만나기 이전의 방식을 추구해야 할 것처럼 우리를 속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를 속이는 눈앞의 현실 앞에 속지 않고 영적인 눈으로 바로 보기만 해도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위하여 우리가 참고할 기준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전달해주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혹은 내가 생각하고 계획했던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것을 문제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만약 세상이 주장하는 것처럼 우리가 정말 우리 인생의 주인이라면 우리는 우리 인생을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내가 문제라고 생각하는 그 기준은 내가 하나님과 동일한 수준일 때나 맞는 얘기지 우리 인생의 주인이 아닌 우리는 그게 문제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보기에 문제로 보이는 바로 그 일과 사건들, 사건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형들의 시기로, 노, 시기로 노예로 팔려간 요셉의 상황은 누가 보아도 문제인 상황 같지만 이것은 세계복음화를 성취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언약의 여정이었습니다. 그리고 노예로 있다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게 된 것은 감옥에서 정치를 배우고 만남의 축복이 예비된 응답이었습니다. 요셉이 꿈을 해석해준 관원장이 요셉을 잊은 것은 요셉이 총리가 될 수 있는 나이가 되기까지 시간표를 기다리는 응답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는 문제로 보이지만 지나고 보면 하나님의 응답이었던 사례가 굉장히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간의 순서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 인생의 모든 과정을 세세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하나님의 파수꾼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결론은 말씀을 통해 들어서 알 수 있습니다. 그 결론의 방향을 맞추고, 즉 우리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언약의 방향을 맞추고 우리의 인생을 본다면 눈앞의 문제가 사실은 응답의 축복임을 바로 볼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갈등입니다. 누구나 부족한 부분을 가진 인간들끼리 살아가는 세상이기에 우리는 살다 보면 이런저런 갈등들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갈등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갱신시키는 과정으로 인도하십니다.
때때로 힘들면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에게 기대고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위로와 인간의 말은 일시적인 처방에 불과합니다. 정말로 내 인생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응답을 향하여 나아가려면 이 모든 갈등 상황 속에 항상 나와 함께 하시고 절대적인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회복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갈등의 상황을 주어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하는 상황을 허락하십니다. 어린 시절 왕궁으로 보내진 모세는 온전히 애굽 사람도 아니고 히브리 사람에도 속하지 못했습니다. 그 사이에서 항상 어느 한쪽에도 맘 편히 기대할 수 없는 내적 갈등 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히브리 사람을 핍박하는 애굽 사람을 실수로 죽이게 되어 애굽과 히브리 사람 양쪽으로부터 미움을 받는 신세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게 모세, 모세를 광야로 인도하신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 모세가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흔들리지 않는 절대망대로 준비시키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갈등을 통해 이러한 갱신의 주-, 기회를 주십니다. 내가 주변 사람들에게 이해받지 못하는 것 같아 외롭거나 누구나 할 수 있는 작은 실수를 통해 인간관계 속에 어려움이 있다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갱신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우리의 든든한 반석 되시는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문제를 맡기면 하나님께서 그 갈등을 해결하시거나 또는 그 갈등이 해결되지 않아, 않아도 될 정도로 하나님으로 든든한 나의 영적 상태가 갖춰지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갈등은 어떤 상황 속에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나만의 증거를 쌓는 응답으로 보이는 영, 보이는 영안이 열리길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위기입니다. 위기는 정말 내 인생이 무너질 것만 같은 큰일이 다가왔을 때를 말하는데요. 하나님은 누가 봐도 위기인 상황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증인으로 세상 앞에 세우십니다. 위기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안 된다는 사실을 옆에 있는 불신자들이 봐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확실한 증거를 주시는 시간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는 자신이 꾼 꿈이 무엇인지 마치고 그 꿈을 해석하지 못하면 모든 점치는 박-, 사람들과 박사들을 죽이라고 명령한 사건입니다. 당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있던 다니엘뿐만 아니라 모든 웅세, 우상숭배하는 이들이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하여 왕의 꿈을 해석하게 하셔서 다니엘을 온 나라를 다스리는 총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왕이 꾼 꿈을 알려준 적이 없으니 누가 봐도 하나님의 능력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다니엘을 통하여 다른 이들의 생명까지도 구원하게 역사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닥치는 위기는 우리를 통하여 그 현장의 위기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기회가 됩니다. 그렇기에 위기 앞에 놓이게 되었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우리를 파수꾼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먼저 부르시고 필요한 모든 배경과 축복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위기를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기회로 바꾸어 우리를 하나님의 증인으로 현장에 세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결론으로 딱 붙잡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파수꾼으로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를 파수꾼으로 세우심에 있어 부족함이 없도록 모든 하늘나라의 배경과 보좌의 축복을 이미 허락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모든 문제와 갈등과 위기를 영적 서밋이 되는 방향으로 누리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확정되었기에 우리의 인생 또한 하나님의 증인으로 현장에 세워질 것이 확실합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두터워지고 오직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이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고 있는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많은 응답이 문제와 갈등과 위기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에 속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우신 인생의 결론을 향하여 모든 일과 사건을 바로 보는 영안이 열리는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땅을 다스리고 정복할 자로 우리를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파수꾼으로 증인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계획을 언약으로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닥치는 모든 문제와 갈등, 위기를 통하여 날마다 영적 서밋으로 나아가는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이미 받은 하나님 나라의 배경과 보좌의 축복을 사용할 줄 아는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증인으로 날마다 세워져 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